안녕하세요. 다래골 순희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농사지고 다른 작물들 수확하고 손질하느냐고 정황이 없어서 땅콩 같은 경우는 잘 말려두었다가 겨울에서야 손질을 하게 되었네요. 순희씨 작년에 땅콩 두 가지 심었어요. 분명히 심을 때는 <laughs> 일반 땅콩하고 자색 땅콩하고 분류를 해서 심었어요. 그런데 수확하는 시기에 혼합이 되어 버렸어요. 실어 나를 때 혼합이 되어서 뭐가 일반 땅콩인지 <laughs> 어느 게 자색 땅콩인지 잘 몰라서 지금 혼합된 상태에서 까면서 선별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확연히 구분이 돼요. 네. 또 땅콩 까기도 수월해요. 1차적으로 농장에서 피땅콩, 껍질 있는 땅콩 채로 작업하기 수월하게 지근지근하게 땅콩을 밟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선별하기 이렇게 까기는 수월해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지근지근 밟아서 수월하게 까는 법, 땅콩 수월하게 까는 방법. 네, 농장에서 1차적으로 손질을 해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월하게 그냥 껍질을 이렇게 분류만 하면 돼요. 알하고 알땅콩하고 힘들여서 똑똑 힘들여서 따지 않아도 되고, 네, 이렇게 하면은 땅콩이 수월하게 까진답니다. 지금 땅콩이 바짝 말랐어요. 지금 이 껍질 있는 땅콩이 보시면은 흔들어 보시면은 바짝 말라서 내용물이 이렇게 흔들려요. 잘 흔들려요. 그래서 지근지근 밟으면 이렇게 살포시 까진답니다. 땅콩이. 그래서 살짝 이렇게 껍질만 까주면 수월하게 많은 양의 땅콩을 깔 수가 있답니다. 안 그러면 일일이 이 땅콩을 힘을 주어서 이렇게 까야 되기 때문에 손하고 힘이 상당히 들거든요. 그래서 응용을 했답니다. 응용. 땅콩 수월하게 까기 위해서. 예, 지금 그래서 또 거주 공간이 아파트이다 보니까 먼지 나는 게 실상 많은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농장에서 1차적으로 흙 같은 먼지 같은 거는 1차적으로 제거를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집 거실에서 세팅을 해서 지금 땅콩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영화도 보면서 <laughs> 즐겁습니다. 네. 땅콩이 지금 순희씨네 피땅콩 껍질채 작년에 비가 많이 온 관계로, 네, 늘상 말씀드렸듯이 작년에 모든 작물들이 원활치가 않았어요. 비가 많이 와서. 그러다 보니까 땅콩도 예외는 아니더라고요. 예. 올해 땅콩도 작년에 땅콩도 바짝 말려서 지금 이제 손질해서 이제 판매하려고 해요. 예. 아무래도 또 맛도 깊고 직접 농사지은 땅콩이다 보니까 수입산 같지 않아서 더 고소해요. 지금 현재 생땅콩으로 드셔도 좋아요. 바짝 수분이 말라져 있기 때문에 드시기 아주 좋답니다. 예. 땅콩 드시는 방법. 생땅콩은 변비가 있으신 분이 드시면 좋고요. 볶은 땅콩은 장이 약하신 분들이 드시면 좋으세요. 구정 명절 지나고 나면 머지않아서 또 보름 명절 있는 거 아시죠? 정월대보름. 네, 그때도 또 견과류들을 많이 섭취들 하시잖아요. 몸에 좋은 견과류, 네, 고루고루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래골 농장에서 농사지은, 예, 직접 그래서 까는 작업도 보여드리고 영상으로, 예, 수입이 아니다라는 거를 인증해 드리기 위해서, 예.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 순희씨 땅콩 심는 영상과 땅콩 수확하는 영상, 예, 함께 즐김하실 수도 있으세요. 아고 너무 바짝 마른 녀석들은 좀 밟혔나 보다. 이렇게 깨지는 녀석들도 있네. 바짝. 힘 조절하면서 지그시 밟았는데도 이렇게 깨지는 녀석들이 있네요. 이거는 농부가 먹겠습니다. 깨진 녀석들은. 지금 보시면 자색 땅콩 이만큼 지금 까고 있어요. 네. 분명히 일반 땅콩을 많이 심은 것 같은데 수확해 보니까 자색 땅콩이 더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예. 올해 땅콩 가격도 비싸요. 오, 땅콩 가격이 이렇게 비싼지 오늘 알았네. <laughs> 농사져서 판매를 안 하고 있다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오늘. 그래서 열심히 까서, 예, 안전한 먹거리로 포장해서 내놔 보겠습니다. <laughs> 땅콩 드세요. 와, 적땅콩이다. <laughs> 세 알이 들어있어. 세 알 있고 땅콩 까는 중입니다. 겨울 동안 잘 말려놓았던 땅콩 열심히 까고 있어요. 순희씨 작년에 농사지었던 땅콩인데요. 두 가지 종류예요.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검은빛이 나는 자색 땅콩과 일반 땅콩 두 가지 종류를 심었어요. 알이 굵은 것들은 상당히 굵고 지금 상품들로만 골라 놓은 거예요. 작업을 하면서 상품들만 골라놓고 이렇게 쪼개진 것도, 예, 다 골라놓고 상품만 판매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B급은 농부가 먹을 건데요. 근데 깨졌어요. 너무 잘 말라서 까는 과정에서, 네, 껍질을 까는 과정에서 깨졌답니다. 상당히 잘 말랐어요. 저녁마다 이렇게 토닥토닥 다래골 순희씨 영화 보면서 까고 있답니다.
요즘 땅콩 생으로 드셔도 엄청 고소해요. 비린내가 없어요. 땅콩 특유의 비린내가 나지 않아요. 잘 말라졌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아주 딱딱하지도 않아요. 땅콩 하나 제가 먹어볼까? 엄청 쫀쫀해요. 고소하고요. 살짝만 볶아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드실 때는 땅콩 흙먼지가 약간씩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살짝 씻으셔서 물기를 꼭 뺀 연에 말려서 요리하시거나 볶아 드시면 좋고, 아니면 생으로 드실 때는 바짝 말리셔가지고 드시면 좋으세요. 손이 가요, 손이 가. <laughs> 농부가 다 주워먹게 생겼어요. <laughs> 너무 맛있는 거 있죠? <laughs> 열심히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